아, 모세가 죽고 여호수아를 통한 이제 가나안 예, 정복이 시작되는데, 여러분들 여호수아를 읽으시면서 이 가나안을 무조건 정복하고, 아, 왜 사랑의 하나님이 그렇게 다 죽이라고 하시고, 오늘도 본문에 나오지 않습니까? 모든 뭐 소와 양과 뭐 그리고 남자 여자 뭐 하나님이 이렇게 전쟁을 좋아하시나, 이런 우리가 또 조금은 오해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것은 어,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찾아오셔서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같이 내 자손을 번성하게 할 것이고 이 땅을 너희 자손에게 줄 거다. 그런데 이제 뭐예요? 사, 애굽으로 가게 될 거고 거기 또 사대를 거치면서 이제 다시 오게 될 텐데, 아직 이 땅에 뭐예요? 죄악이 관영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의 첫째, 하나님의 언약대로 약속대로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언약의 성취고요. 또 하나는 뭐냐면은 이 가나안 땅에 있는 그 우상 숭배와 그 죄악을 뭐예요? 하나님 백성을 통해서 뭐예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이 이야기는 똑같이 나와요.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고 영원한 안식은 아니지만 그 땅을 차지하고 이제 땅 분배하고 거기 살잖아요. 그리고 나라를 세워요. 아, 사울이 왕이 되고 다윗이 왕이 되고 솔로몬이 왕이 되고 이게 왕국을 이루잖아요. 그런데 역시 뭐예요? 불신앙하고 우상 숭배하고 말씀 떠나고 순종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아수르를 통해서 바벨론을 통해서 또 이스라엘 뭐예요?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지금 첫째 언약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지고 이 가나안 땅의 죄악과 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이 우상들을 하나님이 뭐예요? 이스라엘 통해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여호수아의 전체적인 이야기고요. 그 말씀대로 이제 완전하진 않지만, 물론 완전한 이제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야 되죠. 그래서 새하늘과 새 땅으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지만 그 전에 이스라엘에게 보여주시는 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말씀대로 언약대로 이루어져 가고 거기서 이제 안식을 누리게 되는가. 이것이 여호수아의 전체 배경이고 틀이라는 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어제 말씀에 이 여리고성을 바로 이제 전쟁을 통해서 정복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뭐예요? 할례를 행하도록. 그래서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다, 언약의 백성이다 라고 하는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유월절을 지키도록 하세요. 이건 뭐예요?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라.
과거를 기억하라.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은혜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만나는 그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새로운 그런 곡식들, 음식들을 먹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용할 양식을 먹는 거, 이거 하나님의 기적이에요. 만나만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 이거 기적이라고 한다. 그리고는 여호수아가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을 만나게 돼요. 너 우리 편이냐, 아군이냐, 적군이냐? 나는 여호와의 군대 장관이다. 자, 하나님의 편에 서야 되고요. 지금도 이런 계속 이슈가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전시, 작전 지휘 통제권이잖아요. 이거 뭐 미국에서 가져와야 되니, 뭐 그냥 놔둬야 되니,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지금 여리고성의 전쟁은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고 모든 지휘권, 작전 통제권은 뭐야? 하나님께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는. 그리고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돼야 돼요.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이 남북전쟁을 하는데 막 지휘관들, 참모들이 아, 대통령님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 편이십니다. 그 이야기를 다 듣고는 예, 맞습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편입니다. 우리를 위해 싸우십니다. 근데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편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이 전쟁을 싸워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 땅은 거룩한 땅이다. 그러니까 여리고를 정복하기 전에 뭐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이 대장이 되어서 나가시는 모든 작전 지휘 통제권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편이 되어져서 이 전쟁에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육 장 일 절에 이제 거대한 여리고 성 앞에, 그 성벽 앞에 서 있습니다. 어제 말씀드렸죠. 이 여리고 성은 전체가 삼십이 킬로미터 평방, 삼십이 평방 킬로미터예요. 전체 둘레가 엄청난 크기죠. 그리고 이 외성과 내성이 있어요. 그래서 바깥성도 있고 안에 성도 있는데 이 성의 두께가, 높이는 무려 팔 미터, 그리고 성의 두께가 이 육 미터 이상. 그러니까 외벽도 있고 내성도 있으니 이게 한 십이 미터가 되는데요. 이 사이는 전차들이 이렇게 왕복할 수 있을 정도의 그렇게 큰 넓은 정말로 이 난공불락의 성이라는 거예요. 육 장 일 절에 근데 이 여리고가 뭐예요? 이 지금 요단을 건너는 이 역사를 보면서 그들은 어떻게 꽁꽁 이제 걸어 잠그는 거예요.
꽁꽁 뭐 출입하는 사람도 없을 정도로. 그러니 여러분, 그 성을 정복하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여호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세요. 자, 하나님께 답이 있어요. 모든 문제의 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전술과 전략을 다 가지고 계세요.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넘겨주었다. 이거는 앞으로 미래적인 일이잖아요. 미래 시제 일인데 하나님은 이미 이 과거에 다 이루어진 일처럼 그렇게 지금 승리를 선포하시고 승리를 약속하셨다. 내가 내 손에 다, 이게 말씀드렸죠? 택배 배달해가지고 바로 그 택배 받는 사람 앞에 그 손에다가 안겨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의 약속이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전략과 전술을 하는데 이거는 우리가 전쟁을 하는 전투 방법과 전혀 다른 거예요. 전혀 생소해요. 어? 선봉부대를 어디에다 두고 어디가 약점이니까 어디를 집중 공격해라. 어, 사람은 어떻게 배치하고, 에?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자, 모든 군사가 성을 둘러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아라. 엿새 동안 삼십이 제곱 평방 킬로미터예요. 엄청난 큰 둘레예요. 그리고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가고 일곱째 날에는 성을 일곱 번 돌고 제사장은 나팔 불고, 오 절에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 길게 불 때 나팔 소리가 들릴 때 백성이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여기 보세요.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 하나님께 방법이 있어요. 하나님께 답이 있어요. 그러니 뭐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는 거예요. 뭐요? 믿음으로, 순종으로, 또 뭐요? 끝까지 연합해서 함께 이 일들이 이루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육 절에 이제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요, 즉시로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마자 거기 토시 하나 안 달아요. 뭐요? 이거 하나님 이 방법이 맞나요? 진짜 그러면 무너져요?
이상한데요? 더 좋은 방법이 없나요? 더 좋은 길은 없나요? 질문하지 않습니다. 의심하지 않습니다. 그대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지금 뭐요? 전달하는 거예요. 그대로 이행하는 거예요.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한다라고 하는 거죠. 자, 여기 보세요. 일단 중심이 여호와의 언약궤예요. 즉 뭐예요? 여호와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함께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중심이에요. 이게 중심이에요. 그래서 그 앞으로는 뭐예요? 일곱 양각 나팔을 잡은 일곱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며 나가고, 그 앞으로 선봉부대가 있어요. 그러니까 앞에서 볼 때는 선봉부대, 그리고 제사장, 그리고 언약궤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여러분, 중심부터 중심, 중심은 여호와의 언약궤, 그리고 앞뒤로 제사장들, 그렇죠? 그렇게 하고 선봉부대, 후미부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뒤따르게 되는 거예요. 자, 모든 영적 전쟁은 여러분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이 중심, 하나님을 가장 우선으로 하는 것이죠. 여기 보면은 양각 나팔을 불잖아요. 이거는 광야에서도 이런 민수기에 나팔을 길게 두 번 부르면 뭐야? 다 모여라. 그리고 나팔을 또 불면 전진해라. 나팔을 불면 서 있어라. 우리가 구약성경 민수기 할 때 이게 뭐라 했어요? 하나님의 군대의 행진 방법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양각 나팔을 부는, 나팔을 불면 이건 전쟁의 신호예요. 전쟁이 이제 시작됐다. 그러니까 이게 영적 전쟁이라는 거고, 두 번째는 뭐죠? 다 모여서 뭐요? 말씀 듣고 예배 드릴 때 이 나팔을. 양각 나팔 여러분 사진이나 여러분 영상이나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그렇죠? 양, 양각, 양, 양의 뿌리. 근데 그걸 그냥 불기가 되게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저는 안 불러봤지만. 근데 그 소리가 들릴 때, 그 소리가 쫙 할 때, 예? 굉장한 영적 울림이 있어요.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여기 타종하잖아요. 이게 또 의미가 있어요. 타종. 예, 하나님의 예배의 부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초청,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라는 의미. 나팔을 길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아주시옵소서. 그리고 뭐요? 전쟁이 시작됐다라고. 여기 그리고 굉장히 반복되는 게 일곱이라는 수예요. 일곱. 천지창조요. 일곱째 날에 완성이 되잖아요. 일곱. 이건 예배, 제사, 완전수. 그래서 일곱 양각 나팔을 잡으면 일곱 제사장들. 일곱째 날, 일곱 번. 예? 그런 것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고. 그러니까 지금 언약궤가 돌고 있는데, 언약궤가 돈다 이거면 하나님이 지금 함께. 하나님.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십 절에 여호수아가 아주 독특한 명령을 해요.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아라. 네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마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사실 여기 침묵해라 이런 얘기는 하나님은 하신 적이 없어요. 근데 이제 일곱째 날 일곱 번째 돌면서 나팔을 불면 그때 외쳐라 이 말씀은 있었는데, 근데 이것을, 이 여백을 분명히 여호수아가 캐치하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는데 침묵 명령이에요. 근데 이스라엘이 광야 사십 년에 아주 그, 그런 어떤 심판, 일 세대가 다 죽는 그 핵심 뭐죠? 원망과 불평이에요. 원망과 불평으로 얼마나 할 말이 많이 있겠어요. 그 여호수아는 믿는다 그래요. 그리고 지도자는. 근데 제사장들이 반대할 수 있어요. 왜 일곱 번을 돌아야 됩니까? 왜 한 번씩? 왜 아무 소리도 하지 말아야 됩니까? 이 전략이 맞습니까? 이 전술이 맞나요? 이게 정말 필승의 전략입니까? 근데 여호수아는 너무나 그걸 잘 알고 있어요. 불평과 원망, 이건 하나님이 동행하지 않아요. 불평과 원망의 공동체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아요. 불평과 원망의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지도 않아요. 이거 단순히 여러분 침묵하라는 의미도 있지만 두 번째 이 침묵은 뭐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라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만 믿으라는 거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라는 거예요. 단순히 입 다물고 있으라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완전히, 온전히, 전적으로 신뢰하고 믿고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래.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고 그런 공동체를 하나님 축복하지 않으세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들과 함께하지 않으세요. 원망하고 불평하는 공동체를 통해서 하나님 일하시지 않으세요. 오늘 우리가 침묵해야 될 거, 단순히 입 다물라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 신뢰하고 믿으며 순종해야 될 게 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한다. 자, 십사 절에 보면 둘째 날에도 그렇게 하고 여섯째 날 때까지 하루 한 바퀴씩, 그쵸? 근데 여러분, 둘째 날이 되니까 금이 가고, 셋째 날에 가니까 벽돌이 하나 떨어지고, 넷째 날에 무슨 징조가 있었고 하나도 없었어요. 여섯째 날까지, 그리고 일곱째 날에 여섯 번째 돌 때까지 미동도 없어요. 아무런 뭐, 어, 야, 진짜 금이 가네. 어, 무너질 수 있겠는데? 어, 벽돌이 떨어지네. 어, 될 수 있을 것 같아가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의 역사는 있잖아요. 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엿새, 그리고 일곱째 날에 여섯 번의 믿음과 순종이 있어요. 우리 기도해요. 그렇죠? 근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분명 하나님 말씀 주시고 약속을 주시고 성령께서 감동하셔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엿새 동안 일곱째 날에 여섯 번의 이 믿음과 순종, 그리고 마지막 날 일곱째 날 일곱 번째 바퀴를 돌고 또 큰 소리로 외칠 때, 여기 끝까지 믿을 때, 끝까지 순종할 때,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게 뭘까? 끝까지 믿어야 될 게 뭘까? 끝까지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중대 포기하는 주일에 일천 번째 말씀드렸잖아요. 단순히 천 마리, 천 번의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 받으실 때까지, 하나님 응답하실 때까지, 하나님이 기뻐하실 때까지 끝까지.
그리고 그들이 외쳤어요. 많은 성경 신학자들이 의문이에요. 도대체 무슨 뭐라고 외쳤을까? 뭐라고 외쳤을까? 와, 무너져라. 이제 됐다. 와, 뭐 이런. 많은 성경 신학자들은 여기 아도나이, 주여, 주여, 주님. 우리도 뭐 주여 삼창 뭐 이렇게 하잖아요. 주님을 불렀을 것이다. 즉 하나님을 불렀을 것이다. 아도나이, 주님, 하나님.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이거 뭐예요? 온전히 하나님께 바치라 그랬어요. 여호와께 구별됐다 그랬어요. 헤렘 말씀드렸어요. 왜 다 죽여야 되고 왜 흔적도 없이 왜 말씀드렸어요? 이 죄악을 끊는 거예요. 죄악. 더 이상 이 죄악. 그리고 그것을 거룩하게 구별하는 영적 의미로 이 헤렘의 전쟁, 거룩한 이 전쟁이 하나님의 전쟁이다. 근데 하나님이 이 전쟁 중에 여리고가 무너지는 중에 누구를 구원하세요? 라합을 구원하세요. 왜요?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라합이 기생이라고 그러고 뭐, 뭐 여인숙을 하는 사람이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 있어요. 근데 라합이 구원받는 이유는 이전에 그가 뭐 착한 일을 하고 무슨 선행을 해서 그것 때문에 구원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여리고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이 누구신지 다 봤어요. 홍해를 가르고 광야를 지나오고 그리고 요단을 가르는 거 다 알아요. 다 봤어요. 근데 그 일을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는 사람은 라합뿐이에요. 구원은 믿음이에요. 우리의 선행이 아니에요. 믿음으로. 그러니 이 영적 전쟁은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거꾸로 얘기하면 이런 심판과 이런 멸망 속에 뭐요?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는 사람이 있음을 보여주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그리고 여러분 더 이상 여리고성을 쌓지도 못하게 하고 문도 닫지도 못하게, 뭐요? 이게 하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의 거룩이고 하나님의 역사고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구원임을 그 땅에 가장 먼저 첫 성에, 첫 제물로, 첫 예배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거룩한 전쟁이 바로 여리고성 전투고요. 이십칠 절에 마지막 여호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여러분, 여호수아의 소문이 아니죠? 그 앞이 중요해요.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이게 뭐야? 하나님의 소문이에요. 하나님의 소문. 죄는 반드시 심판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믿음대로, 순종으로 끝까지 주의 이름을 부르며 그들에게는 구원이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구별과 하나님의 거룩의 이 전쟁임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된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믿음, 순종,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하나님의 소문이, 하나님의 역사가 그렇게 드러나는 복된 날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